할렐루야. 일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일월을 마무리하는 화요일을 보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오니 이 말씀을 붙잡고 주님 의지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느헤미야 오 장. 때의 백성이 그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 형제 유다 사람을 원망하는데, 혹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곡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혹은 말하기를 우리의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전당 잡히고 이 흉년을 위하여 곡식을 얻자 하고, 혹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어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저희 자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으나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니 속량할 힘이 없도다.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여 중심에 계획하고 귀인과 민장을 꾸짖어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취리를 하는도다 하고 큰 모임을 열고 저희를 쳐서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속량하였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저희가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위가 좋지 못하도다. 우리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함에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곡식을 백성에게 취하여 주나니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오늘이라도 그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취한 바 돈이나 곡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지 일을 돌려 보내라 하였더니 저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저희에게 그 말대로 행하리라는 맹세를 시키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떨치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떨치실지니 저는 곧 이렇게 떨쳐져 빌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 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내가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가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전 총독들은 백성에게 토색하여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세 개를 취하였고 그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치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 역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나의 모든 종자도 모여서 역사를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일백오십 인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사면 이방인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하나와 살찐 양 여섯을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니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하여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 그들이 힘을 다하여 성벽을 재건하는 가운데 유대인들끼리 음식이나 돈을 꾸고 빌리는 고리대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리대금의 결과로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자녀를 노예로 팔거나 또는 그 집에 먹을 것이 없어서 고생한다는 이야기를 지도자 느헤미야가 듣게 됩니다. 이 일에 대하여 느헤미야는 크게 노하고 모든 리더들과 지도자들을 모아 큰 대회를 연 후에 자신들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옳지 않다는 것을 꾸짖게 됩니다. 공동체 내부에서 문제가 있었을 때에 지도자가 나서서 그 문제점을 지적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를 요청하였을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깨우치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가 다시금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자신들의 잘못을 바로잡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의 지도자의 역할이 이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틀린 것을 틀렸다고 이야기하고 잘못된 것은 바로잡으려고 애써야 하는 것이 지도자의 책임입니다. 지도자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 그리고 그른 것, 잘못된 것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노력을 하지 않을 때에 공동체는 무너지고 사회나 국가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먼저 본을 보이며 총독으로서 페르시아의 왕으로부터 그 월급이나 식량을 받지 아니하고 스스로가 자족하였던 것도 백성들에게 짐을 지우지 않으려 하였던 올바른 지도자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본분을 성실하게 감당하되 믿지 않는 자들의 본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 느헤미야 오 장의 마지막 절 느헤미야의 기도와 같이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에 합당한 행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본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